기다려. 생각 먹지 말고. 먹지 말고 잘
우와, 여기는 주문진 유람선 해피아워 유람 엄청 많이 쫓아오네요. 우와, 여기는 주문진 항구의 유람선. 네, 아, 저희 동네 어르신들도 함께 나왔어요. 네, 한번 구경하세요. 네, 여기는 주문진 네, 유람선을 타고 지금 바다로 다니고 있습니다. 한 시간 반 유람선을 와, 망망대해 바다에 나왔습니다. 유람선.
괜찮아, 나 눈물 안 나.
새우깡을 먹으라고 유람선들이 계신 분들이 앉아서 새우깡 주려고 하니까 갈매기들이 엄청 많이, 네, 이렇게 아, 따라오고 있어요. 네. 와, 멋지네요. 네. 네, 주문진 유람선. 네, 삼척허니티비 허니할매 오늘 네, 강릉 주문진에 왔습니다. 주문진 유람선. 네, 갈매기들이 엄청 많이 자네요. 이 개는 좋아요. 여기는 삼척허니티비 허니할매 지금 유람선에서 주문진 유람선 해피 아워를 타고 동해바다를 유람하고 있답니다. 네. 아, 춥지도 않고 날씨가 좋아요. 잘 좋습니다. 유튜브 하고 있어요. 신기해요. 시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갈매기들이 아주 새우깡 주려고 엄청 쫓아오네요. 네. 와, 망망대 한 시간 반 유람하는 유람선에 왔답니다. 네. 와, 일 층에서도 공연도 하고 이 층에서도 아, 너무 멋진 바다.
배에 나와 있답니다. <laughs> 새우깡 드시느라고 너무 신나하시네요. 네. 삼척 허니, 허니 할배. 네. 강릉 주문진에서 유람선을 타고 지금 동해바다를 항해하고 있답니다. 네, 갈매기들 좀 보세요. 아, 멋지고, 네, 멋지게 바다의 네, 유람선을 타고 동해바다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아, 멋진 동해바다. 유람선. 어, 안녕하세요. 오은숙님. 네, 반갑습니다. 네, 여기는 강릉 주문진항에서 출발하는 유람선 해피아워를 타고 지금 유람을 하는데 한 시간 반을 유람을 한답니다. 세 시 반에 출발해서 세 시 반, 네 시까지 동해바다를 유람한다는데, 어우, 이렇게 탔더니 갈매기들이 엄청 쫓아와요. 네. 어, 승객들이 많아요. 어, 승객들이 많으셔가지고, 지금 다
우린 초상권이 있으니까 절대 찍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새우깡을 안 찍어요. <laughs> 아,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네. 네, 갈매기들하고 지금 동해바다를 돌고 있답니다. 네, 한번 보세요. 은숙씨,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갈매기들이 새우깡 먹느라고 아주 엄청 많이 쫓아와요. 네, 보세요. 네. 와. 네, 은숙 씨하고 둘이 지금 단둘이 동해바다를 유람하고 있답니다. <laughs> 아, 네, 여기는 유람선 해피아워라는 유람선입니다. 해피아워라는 유람선 타고 한 바퀴 돌고 있어요. 네, 여기는 강릉 주문진항. 네, 강릉 주문진항에서 지금 유람선을 타고 동해바다를 항해하고 있답니다. 유람하고 있어요. <laughs> 네, 아, 갈매기들하고 같이 하네요. 쟤들이요, 새우깡을 먹어버릇해가지고 아주 배를 쫓아다녀요. 이쪽은 바다만 보이는 곳이고요. 제가 또 육지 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육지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저렇게 육지가 바라보는 쪽으로 또 자리를 이동했어요. <laughs> 여기가 네, 여기가 강릉시 주문진항. 네, 주문진항을 멀리하고 지금 해피아워 유람선이 출발해서 지금 이렇게 바다로 바다로 동해 바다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윤슬 현상이 아주 멋지네요. 네. 와, 이 갈매기들이요. 막 쫓아와요. 네, 새우깡 먹으려고. <laughs> 네, 아, 아주 멋진 곳이네요. 네. 어, 제가 한 십 년, 이십 년 전에 유람선을 타고 한번 탄 적이 있는데, 또 오늘, 어, 저희가 살고 있는, 어, 마을 어르신들 모시고 이렇게 유람을 왔답니다. 그래서 저 아래층에서 공연 보고 계시는데, 저는 잠시 삼 층에 올라와서 지금 이렇게 방송하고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제가, 어휴, <laughs> 아우, 인사를 했네요. 지금 유람선 위에, 어, 이렇게 있어서, 어, 제가 돌려서 인사드리고, 네, 짠! <laughs> 와, 우유. 네, 안경을 써야지. <laughs> 아유. 네, 지금 사람들도 많고, 어, 햇빛도 비치고 바람도 많이 쐬고 그래요. 네, 여기는, 어, 주문진, 강릉시 주문진 항에 유람선을 타고 지금 한 시간 반을 돌고 있는 해피아워라는, 보실래요? 해피아워. 네, 해피아워라는 유람선을 타고 이제 한 바퀴 돌고 있답니다. 네. 아유, 지금, 어, 저희 동네 어르신들하고 여기 놀러 나왔어요. 양양 휴휴양 갔다가 강릉에서 맛있는 한 접시 먹고 지금 유람선을 타고 한 바퀴 돌고 있는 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호맹이 수연 항상 나가 번개방송 한번 찾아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어, 지금 삼 층 선착장이라 바람도 좀 있고 추워서 모자 쓰고 또, 또 잠바 모자도 쓰고 <laughs> 이렇게 어, 유람을 하고 있답니다. 네, 갈매기들이 얼마나 쫓아오는지 몰라요. 네, 새우깡을 주니까 새우깡을 먹느라고 아주 갈매기들이 많이 나와요. 네, 은숙 씨 너무 고맙고, 우리 호맹이 수연, 음, 저번에 실방할 때요. 어젯밤에도 좀 월수금 하잖아. <laughs> 그래서 만약에 저는, 어, 호맹이 수연이 방송을 하고 켜놓고 한 아홉 시 반이면 벌써 잠, 잠자나 봐. 어떤 때는 자다가 일어나 보면 방송이 벌써 끝나 있더라고. <laughs> 아, 그래요. 하여튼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번개방송 좋은 곳에 동해바다로 왔기 때문에 실방을 잠시 하고 마무리할게요. 아유, 아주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 윤슬현상으로 아주 바다가 반짝반짝 빛나요. 네.
우리 호맹이 수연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건강을 강조하잖아. 아, 그럴 때 너무 감사하더라고. 네, 항상 아우, 저 삼척허니님 건강 조심하세요 하고 댓글, 댓글도 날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네, 은숙 씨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제가 삼척허니티비 허니할매예요. 네, 그러면 또 다시 바다를, 망망 바다를, 요 뒤쪽은 주문진 육지 쪽이고요. 저 반대쪽은 이제 망망 바다 쪽이에요. 이제 바다 쪽으로 다시 방향을 돌려볼게요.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돌릴게요. 네, 돌았습니다. 요게 유람선, 네, 해피아워라는 유람선이에요. 네, 해피아워라는 유람선이 아주 커요. 네, 아주 큰 유람선이 지금 이렇게 주문진 어, 육지항을 출발해서 어, 동해바다를 한 시간 반 투어를 한답니다. 네, 점점 육지가 멀어지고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항상 어, 정규 방송은 안 해도 이렇게 가끔씩 좋은 곳에 가든지 놀러 가든지 하면 제가 실방을 해요. 번개방송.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가, 감사하고 고맙고요. 네, 그리고 망망 바다 쪽으로 한번 또 다시 갈게요. 네, 저쪽으로 가면 망망 바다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laughs> 갈매기들이 엄청 많이 아, 이렇게 쫓아와요. 네, 갈매기들이 쫓아오는 거 보세요. 아주 새우깡을 주니까 이 갈매기들이 새우깡 먹느라고 유람선하고 함께 달려요. 네. 여기는 제가 네, 네, 아, 너무나도 멋진, 네, 강릉 주문진항, 네, 유람선 투어 여러분들한테 어, 잠시 번개방송 했습니다. 네, 삼척허니티비 허니할매입니다. 네, 함께 말없이 이제 갈게요. <laughs> 슬슬. 와, 이 갈매기 떼들 좀 보세요. 갈매기 떼들 이렇게 많이 날리고. 그러면 갈매기 떼들하고 함께 해서 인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laughs> 네, 어우, 눈부셔. 이렇게 눈을 가렸겠다. 카메라로 가렸겠다. 배 상체 선착장이라 눈이 엄청 부시네요. 네, 이렇게 다 비켜서. 네, 감사합니다. 네, 강릉 주문진항 유람선 위에서 번개방송 삼척허니티비 할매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잠시 저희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이렇게 유람 나왔다가 잠시 만났어요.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동막배 배로 돌려서 마무리할게요. 짠. 와, 네, 바다로 다시.
왔습니다. 네, 푸른바다, 동해바다, 겨울바다, 갈매기와 함께하는 겨울바다 여행입니다. 네, 와, 엄청 많이 보세요. 오, 헬리콥터도 날고 있어요. 헬리콥터가 왜 날지? <laughs> 헬리콥터가 하늘을 향해서 막 날아가네요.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헬리콥터가 날아가고 가고 있습니다. 네, 헬리콥터가 가네요. 네. 자, 다시 동해바다로 왔습니다. 네. 아유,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어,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번개방송 동해바다 바라보면서 서서히 풍경 보여면서 마무리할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유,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인제 원통에서 고생하는데.
음, 갈매기들이 함께하는, 네, 여기는 강릉 주문진 유람선 위에서 삼척 허니티비 허니할매, 네, 번개방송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갈매기들 좀 보세요. <laughs> 갈매기들이 아주 새우깡 먹으려고 엄청 많이 <laughs> 따라오고 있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간혹 배들도 보이고요. 와, 이거 보세요. 여기 와, 갈매기들이 이렇게 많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와, 이 갈매기들 보세요. <laughs> 새우깡을 언제 주나 하고 쫓아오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멀리 바라보고, 네, 이제 방송 마무리합니다. 모두 모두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동해바다, 네, 강릉 주문진 유람선 선상에서 삼척 허니티비 허니할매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호맹이 수연, 은숙씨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음, 이거 보세요. 바다가 이렇게 춤을 추고 갈매기가 날고 있는, 네, 유람선 선상에서, 네, 잠시 번개방송 하는 삼척 허니 할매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